예, 빨리어로 경전 읽기 5주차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주 동안 건강하셨죠? 예, 빨리어 공부도 잘 진행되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자, 먼저 오늘 강독해 나갈 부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이제 분량이 조금 많아요. 그래서 세 페이지 정도로 나누어서 어, 오늘 읽어 나갈 부분을 함께 예, 읽어볼 건데, 여러분들도 천천히 같이 읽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요. 이게 반복되는 문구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읽으시면서 이렇게 리듬을 타시면서 장금잘 살려서 읽으시면 리듬이 기본적으로 잘 타지거든요. 장금잘 살려서 리듬 타시면서 한번 읽어보시길 바래요. 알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낭 두카 사무다양 아리아 사짠 띠메 비카베 부페 아나누수떼수담메수자궁 우다바디 냐나 우다파디, 빤냐 우다파디, 위짜 우다파디, 알로꼬 우다파디. 땅코 빤이 당 두카 사무라양, 아리아 사짱, 바하 따 빤, 띠메, 비카베, 뿌페아나누 수떼수 담메수, 자쿵 우다파디, 냐나 우다파디, 빤냐 우다파디, 위짜 우다파디, 알로꼬 우다파디. 땅코 빠니당 두카사무다야 나리아 사짱, 바히난티 메비카베, 붓베, 아나누수 테수 담메수, 자꾸 우다파디, 냐나우다파디, 반야우다파디 미차우다파디, 알로고우다파디. 이당 두카, 니로당, 아리아, 사짱, 띠, 매, 비카베, 뿔페 아나, 수떼 수, 담, 매, 수. 자쿠, 우다, 바디, 냐, 나, 우다, 바디, 빤, 야 우다, 바디, 미차, 우다, 바디, 알로, 코 우다, 바디. 땅, 코, 바, 니, 당, 두카, 니로당, 아리아, 사짱, 사치, 까, 사치, 까, 따, 판 띠, 매, 비카베, 뿔페 아나, 누 수, 떼 수, 담, 매, 수. 자쿵 우다파디, 냐나 우다파디, 빤냐 우다파디, 미짜 우다파디, 알로고 아 우다파디. 땅코파디랑두카디로당아리아삭장사치같탄 띠메, 비카베, 뿝빼안하수떼수 담메수, 자쿵 우다파디, 냐나 우다파디, 빤냐 우다파디, 미짜 우다파디, 알로고 아 우다파디. 이당 두칸 이로다 가미니, 바티바다, 아리아 사짱, 띠메, 비카베, 뿌베 아나누스테, 수, 담메, 수, 작궁, 우다파디 냐나, 우다파디 빤냐, 우다파디 위차, 우다파디 알로고, 우다파디 땅코, 바니당두칸 이로다 가미니, 바티바다, 아리아 사짱, 바웨타 빤, 띠메, 비카베, 뿌베 아나누스테, 수, 담메, 수, 작궁, 우다파디 냐나우다파디, 반냐우다파디 위짜우다파디, 알로고우다파디 땅코, 바니, 낭, 두칸이로다가 미니, 바티파다 아리아, 사짱, 마, 위, 땅, 띠, 메, 비카베, 붓베, 아나누 수, 떼 수, 단 메, 스 자꾸 우다파디, 냐나우다파디, 반냐우다파디 위짜우다파디, 알로고우다파디 예, 이렇게 해서, 3절 12행상의 고성제 뒤에 부분이죠. 집성제와 그리고 멸성제와 도성제를 구처님께서 어떻게 보셨는지 3전1 2 행상 부분을 제가 다 읽었는데요. <laughs> 굉장히 반복되는 구절이 많죠. 그래서 아마도 음, 이번 시간 학습 여러분 하시고 나면요. 이게 이제 귀에서 계속 맴돌아서 저절로 암기가 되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저희 이제 오늘 강독할 부분 한번 읽어봤습니다.